참 성탄절날 시대가 참 섭섭합니다. 섭섭한 게 우리 교회만 그러는 게 아니라 온 세계가 참 밝은 빛을 봐야 되는데 그걸 보지 못하지요, 세상에서는. 그러나 저와 여러분 또 이 땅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주님 오신 것을 매우 기뻐하며 세상이 어떠하든지 주님과 함께 있으면 천국 가는 그 길을 결국은 가게 될 것입니다. 성탄절날 코로나19로 또 오미크론 이러한 질병에 주님 은혜로 벗어나야 되겠지요. 우리 교회는 아직 그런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이 없는데 그 없는 대로 끝나면 안 되라. 그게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임해서 우리를 보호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주 안에서 자유할 수 있다는 것, 주님께 늘 감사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일상 그리고 평범함에 주의하십시오. 지루하고 반복되는 일상 다시 되돌아보십시오. 놀라움이 언제나 따분함으로 가득 찬 우리의 삶, 일상 가운데 일어납니다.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선물 역시 우리의 일상에서 더 돋보이기 마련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는 두 가지 일상적인 모습이 발견됩니다. 특별할 것 없이 오히려 초라한 모습으로 태어난 한 아기의 모습과 천대받는 목자로서 한밤중에 양떼를 지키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성탄의 기쁜 소식, 임마누엘 하나님의 탄생은 이 지극히 일상적인 현실에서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일상으로 초청되신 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성탄의 기쁜 날, 이 일상의 의미를 어떻게 우리 삶 가운데 받아들여야 합니까?
하나님의 임재는 화려함이 아닌 평범한 가운데 일어납니다. 누가는 방대한 스케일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우리는 그 시대의 세상 안에서 절대적인 힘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황제는 제국 안에 모든 이들의 삶에 영향을 미칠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는 우리의 시선을 좁히기 시작합니다. 로마에서 시리아로, 그리고 갈릴리에서 다시 나사렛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황제의 위대한 힘이 보이지 않습니다. 단지 여기에는 요셉이라는 이름 없는 평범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자라 불리는 당시의 천민으로 분리된 한 공동체가 비춰집니다. 이들에게는 세상을 흔들 만한 결심도 강한 힘도 없습니다. 이들은 그저 평범한 일상 속의 인물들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화려함이 아닌 일상 가운데 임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누가가 계속 묘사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삶을 모든 이들, 특별히 세상에 잃어버린 자들을 위한 삶이었습니다. 그들의 해방과 자유함을 위한 삶이었습니다. 오늘 주님의 임재하심은 바로 화려함이 아닌 우리의 일상을 위한 임재하심입니다. 언제부턴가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를 자신의 화려함의 마지막 정점에 놓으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의 평범한 일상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임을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의 임재는 새로운 힘의 원리를 만들어냅니다. 4절의 말씀에 우리의 시선을 모아봅시다. 본문은 현재 로마가 아닌 그 이전으로 우리를 초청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이름을 듣습니다. 누가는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다른 종류의 힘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서 우리는 무엇이 진정한 힘인지 알게 됩니다.
누가는 당대 최고의 왕국 로마의 황제와 평범한 아이, 그리고 천박한 목사들을 대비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힘의 구조로는 이 상황을 바라볼 때 이보다 더 극한 대비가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러나 우리는 이 잔인한 비교의 현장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방법과 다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힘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 가운데 구현하기 위함입니다. 그 통치는 정치적, 군사적인 힘으로도 아니요, 혁명도 아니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는 변혁이었습니다. 세상의 시간과 권력이 이제 하나님의 시간과 통치로 변하는 순간이 바로 오늘 그리스도의 탄생의 순간입니다. 우리는 이 자리에서 새로운 힘의 원리를 만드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일상을 통해 위대한 역사를 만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아 보이고 바람직하게 보이는 물건들, 자원, 사람들을 가지고 역사하지는 않습니다. 로마는 광대하고 힘이 있는 국가였습니다. 그러나 베들레헴은 아주 작고 초라한 마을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영광은 이 초라한 베들레헴을 비추고 있습니다. 요셉 그리고 목자들에 비해 황제는 전능한 자였습니다. 요셉은 겁쟁이였고 목자들은 천민의 전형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요셉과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아이를 돌볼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고 그 목자들에게 임마누엘 하나님의 탄생의 첫 소식이 선포되었습니다.
이들과 같이 우리 모두 이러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평범한 일상 속에 있는 한 사람이지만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이러한 일상을 사용하시는 주님의 탄생이 바로 오늘 이 땅 가운데 기쁜 소식으로 전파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있습니까? 성공한 이들의 화려함입니까? 아니면 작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위대한 역사를 위해 사용하실 나의 모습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지극히 일상적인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오늘 바로 그 일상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합니다. 이제 우리는 화려함이 아닌 평범함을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그렇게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세상의 힘이, 원리가 재구성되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를 자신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이 기쁨의 날, 우리는 어느 곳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까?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오늘 우리를 그 일상 가운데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이 들리지 않습니까? 방이 없어요라는 글이 있습니다. 미국 어느 작은 마을에 윌리라는 9살 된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의 성탄이 다가오자 교회에서 연극을 준비하게 되었고, 선생님은 지적 능력이 다소 떨어지는 윌리에게 여관집 주인 역을 맡겼습니다. 성탄절이 되어 교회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연극이 진행되었던 중 드디어 요셉과 만삭이 된 마리아가 여관집 문을 두드리는 장면이 되었고, 주인이 나와 방이 없으니 다른 곳으로 찾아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요셉과 마리아는 더욱 간절히 말했습니다. 우리는 너무 멀리서 왔습니다. 아내는 출산할 날이 다 되었고 쉬어야 할 곳이 필요합니다. 그러자 여관집 주인으로 분장한 월리가 말없이 마리아를 오랫동안 쳐다보는 것이었습니다. 무대 뒤에서 대사를 읽어주던 선생님은 윌리가 대사를 잃어버린 줄 알고 작게 일러주셨습니다. 한동안 말없이 서 있던 윌리는 무대 뒤에서 들리는 선생님의 목소리에 정신을 차리고 대답했습니다. 안 돼요. 방이 없으니 딴 곳으로 가요. 요셉과 마리아는 낙심하여 뒤로 돌아가 걸어갑니다. 이때 각본대로라면 문을 꽝 닫고 안으로 들어가야 했던 윌리가 그대로 문간에 서서 걱정스러운 듯 눈물을 흘리며 마리아와 요셉이 가는 모습을 지켜보다가 갑자기 갑자기 소리를 쳤습니다. 요셉, 마리아, 가지 마세요. 마리아를 데리고 돌아와요. 물론 그것은 각본에도 없는 대사였습니다. 내 방을 써요. 내 방에서 쉬란 말이에요. 연극은 엉망이 되어버렸지만 윌리의 행동을 지켜본 수많은 관중들은 감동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만일 2000년 전 예수님이 높은 영광 가운데 오셨다면 누구도 방이 없다고 그분을 거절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낮고 천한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지라도 그는 근본 하나님이시요 경배받기에 합당한 메시아, 메시아, 메시아였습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함께 부르죠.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둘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꿇어 경배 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아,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상으로 초청되신 분이 오셔서 우리가 성탄절을 길이 기념하며 주님 오신 그날을 기억하고 성탄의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 성탄이 우리 주님이 오셔서 구원받은 백성들이 이제 천국으로 갈 수 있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총이요 영광입니다. 주님 오신 그날을 기념하며 우리가 이 크리스마스 날 한자리에 모여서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며 예배를 드리오니 주님이 기쁘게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